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 오늘이 2월 지금 바로 명절 앞주거든요. 다음 주 되면은 구정이잖아요. 근데 날씨가 정말 춥네요. 오늘 여기 경북 지역도 영하 최저는 11도고 오늘이 최고는 영하 2도예요. 오늘 진짜 날이 추운 날이네요. 그죠? 근데 낮에 이게 햇빛이 쨍 나도 지금 엄청 추워요, 오늘은. 그래서 구정 때 저희들은 쉬지도 않고 해가지고, 이렇게 추우면 어떡하나 했더니만은 명절 때는 그렇게 춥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명절 때부터는 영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날씨가. 그래서 조금은 나을 것 같아요. 저희들은 명절 때도 일을 해야 되고, 문을 열어놔야 되기 때문에 가게 문을 이제 추우면은 진짜 명절 세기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오늘이 마지막 그거더라고요. 마지막 어떻게 보면 구정 전에는 추위더라고요. 앞으로도 춥기는 아직 춥겠죠. 2월이 남았으니까. 2월, 3월 돼 가도 살살한데 아직까지는 날씨가 추워요. 추운데 이렇게 베란다에서는 이제 보라사리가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피고 있어요. <laughs> 원래 제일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어가지고, 보라사리 볼 때마다 기특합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제 출근하려고 오후니까 저는 일요일 오후에 꼭 나가서 출근을 해야 돼요. 조사할 것도 있고 내일 할 일 때문에 조사할 것도 있고 가게 나가서 이제 직원들 밥도 해주고 이래서 저녁에 오후에는 꼭 나갑니다. 일요일 날도. 저는 집에 있는 날은 거의 하루도 없어요. 1년 내에 어쩌다가 이제 또 안 나가는 날도 몇 달에 한 번은 <laughs> 있을 수는 있겠지만 거의 나갑니다. 이제 제라늄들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요거 한번 보세요. 한차니까 이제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요거는 호링펠인데 요것도 꽃 피면 엄청 예쁘거든요. 이제 저희 집에는 꽃대를 하나씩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진짜 내가 이거 순치기 한다고 많이 잘랐더니만은 꽃대를 올려주질 않더라고요. 순짓기를 제가 오랫동안 했어요. 요거는 아직 꽃대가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모르겠어. 요거 꽃대인가 보다. 요거는 러프스타리? 러프스타라? 러프스타라. 이거는 거기 나눔 받았는 거고요. 요거는 미니고 요거는 원래 키우던 거. 이제 캔디플라워 요런 거 삽목했는 아이들 이제 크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버뮤다인데, 버뮤다 요거 한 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되나? 요 삽목했는 거. 삽목해가지고 버뮤다가 세 개네. 하나, 둘, 세 개인데 여기 꽃대일까요?
꽃 되겠다. 위에 거 잘라가지고 삽목했더니만 이러면 꽃이 빨리 피더라고요. 작아도. 헉, 세상에 버뮤다 모주는 있는데 제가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헉, 여기 꽃대인가 봐요. 여기 꽃대 같아요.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작년에 로즈버드 레드인데 이거 샀는데 다 모두 죽었어요. 그리고 잎장 하나를 꽂아놨는데 그게 올라가 새순이 올라가지고 요거 하나 자라고 있어요. 아, 제라늄은 제가 이쁜 건 다 보내고 이제 전번 주에 제가 요거 옮겼잖아요. 새로운데 삽목둥이들 모두 연탄갈이 했는데요. 삽수들 자라가지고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하루하루 제가 얼마나 눈이 <laughs> 아프도록 들여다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거 이렇게 애기들 자라고 있는 그 모습 보면은 제라늄을 지금은 많이 없는 관계로 엄청 제가 몇 개 안 되지만 이것만 자라도 꽃이 만발하겠죠. 그래서 다른 분, 저거 내가 아는 분한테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꽃이 만발해가지고 너무 무성하게 잘 컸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키우느냐 내가 물어봤더니만은 깻묵을 넣었대요. 1년 정도 숙성시켜서. 그래서 요것도 꽃대 올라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리갈입니다. 그러니까 깻묵을 넣으면은 그렇게 꽃이 잘 핀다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나가서 바로 앞집에 참기름집 있으니까, 저 아는 집이니까 거기 가서 깻묵을 몇 개 정도 얻어가지고 제가 숙성을 시켜놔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발효를 시켜가지고 숙성시켜가지고 여기 줘야 되거든요. 바로 주면은 그게 깻묵이 독해가지고 이 갈 수도 있어요. 보낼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숙성시켜가지고 발효시켜서 여기에 섞어줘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베란다에 제라늄들이 만발을 했더라고요. 진짜 튼튼하고 너무 잘 키워가지고 하도 부러워가지고 저는 이거 모두 리갈 종류라서 아직 꽃이 안 피거든요. 그래서 아, 도대체 언니 어떻게 하면 그렇게 꽃이 만발이 할까요? 만발 막 제라늄들이 하니까 깻묵을 그렇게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가서 깻묵을 몇 개 얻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숙성을 시켜봐야 되겠어요. 오늘 출근해서 앞집에 가서 깻묵을 몇 개나 얻어놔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데 주면은 확실히 꽃도 잘 피겠죠. 지금은 제가 꽃을 못 보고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핑크 가재발 화분 2개로 만들어가 요런 거 몇 개, 위에 요런 거 몇 개 얻어와 가지고 심어놨더니만 요렇게 지금 원래도 잘 피고 있습니다. 여기 다 피면은 예쁜데 요 정도 지금은 피고 있어요. 이것만 해도 감지덕지죠. <laughs> 그리고 사랑초들은 이거 보세요. 지금 한 2시간 정도 더 있어야 돼요. 지금 오후 2시밖에 안 돼가지고 이게 피지를 않아요.
목사랑초는 이렇게 펴가 있는데 이거는 피지를 않아요. 근데 이거 엄청 올라왔죠. 이제 꽃대가 노란 게 이렇게 올라오고 요거랑 다 피면은 지금 엄청 예쁠 건데 지금은 시간이 빨라가지고 제가 이거 얼굴도 못 보고 갑니다. 그래서 항상 출근하고 나면 꽃 피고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도 못 봅니다. 특별한 날 아니면은 제가 이게 사랑초를 매일 못 봐요. 요거는 쿠포글루도 이제 좀 약간은 풍성해졌네요. 지금은 산미구엘라만 저렇게 피고 있습니다. 와, 저기 한번 보세요. 저거 페추니아 빨간색이 진짜 예뻐요. 여기서 봐도. 그래서 지금은 꽃이 사랑초 안 피면은 꽃이 거의 없어요. 몇 가닥 없어요. 저렇게 가재발, 핑크 가재발이랑 저렇게. 아직 사랑초는 시간이 빠른 관계로 오늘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보라사리만 하루하루 날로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만 보고 이제 제라늄은 그래도 아직 한두 달은 더 있어야지 제대로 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깻묵을 얻어서 숙성시켜서 여기에 섞어줘 봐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진짜 무성하게 잘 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이 여름에만 안 보내면 되는데 여름이 문제죠. 제라늄은 리갈은 괜찮은데 유럽 제라랑 러시아 제라는 늘 문제더라고요. 지금 이 보라살이 요것도 이제 통통해집니다. 제가 꽃 잘 피라고 계속 영양제는 주고 있는데 이것도 다 피면 정말 예쁘겠는데요. 여기까지. 하루하루 이 가닥은 시원찮은데 나머지 여기는 꽃이 좀 제법 달렸어요. 여기 요것도 보라살이도. 그리고 목마발에서도 아직 요 정도밖에 안 오고 있습니다. 페추니아만 <laughs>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고, 다이시아도 진짜 무성해졌네요. 요거 다이시아. 제가 이거 다이시아랑 전번에 가을에 몇 개를 한 5포기를 샀었어요. 꽃을 샀는데 주황 뱀무를 다른 집에는 이 추운데 밖에서 키우더라고요. 그래도 꽃이 계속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죽었어요. 또 보냈어요. 뱀무 그 빨간 거 겨울에 월동되길래 그것도 보내고 이랬는데 살아남는 것만 맨날 키웁니다. 이 5개나 구입했는데 요거는 살았어요. <laughs> 매화 헐떡이도 밑에 그거는 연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이시아는 제가 이거 보낼까봐 또 2층으로 들고 왔어요. 이거는 꺾어지 했더니만 다이시아가 의외로 이제 요렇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추운 데서는 짱짱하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 예뻐라. 빨리 다 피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제 깻묵 얻어가지고 제라늄 좀 튼튼하게 키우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몇 개 안 되지만은 꽃 온 아이들도 있고 햇볕은 짱짱하게 이렇게 나왔는데 아직 이 사랑초는 얼굴 보여줄 생각을 안 합니다. 얘 필 때까지 있으면 <laughs> 우리 식구들 <laughs> 오늘 굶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담고 다음에 명절 때 명절 지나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